잠깐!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정말 감사하겠고요. 지난주 목요일 날에 이제 200명 구독자 기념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하나 이벤트가 있었죠. 자, 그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. 당첨자들은 바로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두 분입니다. 자, 이 두 분 정말 축하드리고요. 자, 영상 계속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뻔수 채널 BS에 운영을 하고 있는 김범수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자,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제가 홍익대학교 편입생인데 그 편입을 하는 그 대학 중에서 합격한 대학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. 바로 전북대학교입니다. 그 전북대학교를 제가 편입을 합격을 했는데 정말 저한테 카카오톡 아이디로 모르는 아이디로 이제 질문을 많이 주시기도 하셨고, 제가 또 전북대학교 편입 어떻게 합격했는지 또 어떤 거를 준비해야 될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전북대학교 편입 합격자가 알려주는 합격하는 방법 3가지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는 바로 전적대학 성적인데요. 전적대학 성적은 제가 기억한 바로는 제 성적이 그 평균 1학년 1학기 때부터 2학년 2학기 때까지의 성적이 총 이제 평점이 3.6 정도였는데요. 이게 아마 거의 전북대학교가 표준적인 그 평점 점수들을 봤을 때 3.5에서 4.0 사이의 학생들 다수가 이제 많이 들어오는 걸로 이제 판명이 됐어요. 아마 그 3.5에서 4.0 사이 그 평점만 맞아도 그 나머지 이제 점수들로 잘 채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일단 첫 번째 3.5에서 4.0 총 평점 점수를 맞고 편입에 지원을 해라 입니다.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바로 공인영어 점수인데요. 공인영어 점수는 참 여러 개가 있지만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게 바로 토익입니다. 토익이 정말 그나마 공인영어 중에서 정말 쉬운 편이거든요. 이 점수를 거의 저는 610점으로 토익을 이제 시험을 받고 이제 지원을 했는데 거의 표준 점수를 분포차를 한번 살펴보니까 600점에서 800점 사이의 학생들이 전북대를 많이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이 자료를 토대로 한번 여러분들도 토익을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. 두 번째, 토익 공인영어 점수였습니다. 이렇게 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바로 2단계에 속하는 바로 전공 면접입니다. 전공 면접을 여러분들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만약에 전적대학교가 자기 본인이 원하는 과랑 전혀 다른 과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그 교수님들은 자기 전공들에 한해서 몰라 하는 학생들이 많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학과 홈페이지에 있는 정보들만으로도 전공 면접을 준비할 수가 있어요. 그 학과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학과 소개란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교수님이 어떤 걸 가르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예상 문제를 한번 자기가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. 한번 전공 면접을 준비해 보실 때는 한번 학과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 그 참고한 걸로 이제 예상 질문을 만들어서 면접에 대비를 하세요. 그렇게 하시면은 일단은 전공 면접을 보시기에는 정말 수월하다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렇게 해요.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, 총 평점 점수를 1학년 1학기 때부터 2학년 2학기 때까지의 점수를 3.5에서 4.0 사이는 맞아라. 두 번째, 공인영어 점수를 600점에서 800점 사이는 맞춰놔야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전공 면접을 준비할 때는 자기 본인이 지원한 학과의 홈페이지에 학과 소개란을 참고하거나 그 참고한 걸 토대로 이제 자기가 예상 질문을 만들어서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정말 저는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이해하셨죠? 이해하셨으면 이 밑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를 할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이렇게 전북대학교 편입 합격자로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팁 3가지를 다 드린 것 같고요. 오늘도 제 영상이 너무 좋았다면은 여기 밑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다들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저는 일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